네, 안녕하세요. 스페이스 크리에이터입니다. 네, 오늘은 동남아시아의 미디어아트 공간들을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베트남 쪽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송랩이라는 곳이 있는데요. 이제 베트남과 해외 아티스트들의 다양한 디지털 아트 작품들을 선보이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좀 잘 준비되어 있고요. 규모가 굉장히 크다고 하니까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위치해 있으니까요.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뭐 기가몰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반고흐와 모네의 실감미디어 전시를 체험할 수 있도록 이렇게 몰 중심으로 들어가 있는 곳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대한민국 브랜드가 동남아에 진출한 사례도 있어요. 그래서 하노이의 이런 뮤지엄부터 해가지고 뭐 푸꾸옥에 위치한 아이스 정글도 실감미디어 기업, 국내 실감미디어 기업의 진출 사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국내 사례는 아니더라고 하더라도 이제 푸꾸옥에서 대형 규모로 진행하는 멀티미디어 쇼인 Kiss of the Sea도 있는데요. 내용을 보면은 규모 굉장히 크더라고요. 이게 스토리텔링도 좀 재미있게 잘 해놨고요. 이렇게 내용 보시면은 네, 이렇게 좀 재미있게 잘 꾸며놨습니다. 저도 뭐 푸꾸옥을 한번 가게 된다면은 한번 참고를 해서 방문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말레이시아입니다. 쿠알라룸푸르는 저도 이제 가본 적이 있었는데 쿠알라룸푸르 쪽에 실감미디어 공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머시바이 쿠알라룸푸르, 뭐 KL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굉장히 큰 규모로 이렇게 공간을 꾸며놨습니다. 참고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RXP KL이라고 해서 극장으로 원래 운영을 하다가 실감미디어 공간으로 좀 대번영이 되었었던 이 공간들인데, 이것도 보시면은 쿠알라룸푸르 중심부에 위치를 해 있고요. 그래서 좀 굉장히 좀 큰 규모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역사 같은 경우를 보면은 이게 원래 뭐 극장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극장을 좀 잘 renovation해서 재미있게 변경을 했다고 하네요. 네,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 이제 인도네시아 쪽 살펴보도록 할게요. 발리 누아누에 위치한 오로라 미디어 파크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뭐 쭉 있고요. 프로젝트에서 오로라 미디어 파크 보면 이게 약간 루미나 나이트워크 같은 형식으로 이런 자연과 기술과 아트를 이렇게 섞어서 재미있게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발리 같은 경우는 이제 신혼여행으로 많이 가시는데 저도 한번 여행지로 한번 발리 한번 방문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뭐 돔으로 구현된 이렇게 재미있는 공간들도 구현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네, 여러 가지로 많은 것 같아요. 인도네시아 쪽도. 그리고 한국 기업의 진출 사례 또 이제 발리부터 시작해서 뭐 첨단 호러 체험관 이런 것도 있었고, 뭐 이렇게 자카르타까지 확장하는 이런 사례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뮤지엄 모칸이라는 곳에서는 유명 작가와 콜라보하는 형식으로도 시도를 하는 것 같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 이제 태국입니다. 먼저 마하나콘 오아시스 같은 경우가 있는데 이게 몰입형 미디어 아트 컨셉으로 해서 약간 동물원 느낌으로 재미있게 꾸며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런 타워 같은 곳에 이렇게 재미있는 형식으로 실감미디어 공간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네, 여기도 있고, 그리고 루이비통에서도 뭐 이렇게 뭐 더 플레이스 방콕이라고 해서 미디어 경험을 연계한 뭐 전시회부터 레스토랑, 카페 이렇게 F&B 경험을 함께 준비해둔 공간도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고요. 그리고 태국이랑 필리핀에 이어서 제가 한번 이거는 따로 제 칼럼에서 소개를 한번 시켜드렸었는데 스페이스 앤 타임큐브라고 해서 좀 굉장히 초실감적인 이런 미디어아트 공간들을 이렇게 만들어 놓았어요. 여기는 이제 방콕인가요? 방콕이랑 필리핀 쪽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도 한번 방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한국에서 나가는 브랜드들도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고요. 동남아 시장 같은 경우는 꾸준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